이 그림은 내가 <laughs> 여러분들도 또 저 그림이랄 거예요. 근데 참 묘해요. 굉장히 단순한 그림인데 내가 그려보면 10년째 그리고 있는데 10년째 그러니까 원래 와서 이제 그걸 넘어섰는데 어색해요. 뭔가 10년째 그리고 있는 그림이고 머릿속에 다 떠오르는데도 손으로 그려보면 너무나 단순한 그림인데 안 되는 게 있어요. 예. 근데 그게 관문을 돌파해서 딱 되고 나면 진짜 여러분 스스로 실력이 붙었다는 걸 느끼게 돼요. 예. 그 그림입니다. Brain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껍질보다도 이 단면 그렸을 때 이 단면을 가장 그 머릿속에 들일 수 있는 그림. 자, 해볼게요. 이 그림 안 하면 돼요. 자, 여기까지 오시고, 요거서, 이게, 자, 요거에서 요렇게 범프를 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하면 뭐죠? 요게 mammary body가 아니고 pituitary, 뇌하수체가 늘어오는데요. 그래서 뇌하수체가 늘어오는데 요 위치가 요거냐, 요거냐 따라서 그림 전체가 구상이 달라져요. 예. 그 다음에, 자, 요까지 왔어요. B를 연습됐어요. 자, 조금 빨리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래 늘어오는 거예요. 요 딱 하고 멈춰야 돼요. <laughs> 멈추고 어디로 가야 되느냐 하면 이쪽으로 가야 돼요. 여기 가면 안 돼요. 일로 가면 요 말 듣고 여러분들 그대로 해보세요. 아, 그 전에 요거는 상관없어요. 외곽이니까네. 그냥 가이드를 한번 따라가면 돼요. 네, 자, 이야기 길어졌다. 자, 빨리 하고. 요렇게 있어요. 요게 뭐예요? 혹시 아는 사람? 예. Optic chiasma입니다. 예, 이 하나하나가 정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도 그림을 잘 그려야 돼요. 요렇게 늘어와갖고 요걸 요렇게 해서 요 선에 맞춰줘야 돼요. 그 다음에 요게 뇌하수체 전엽, 뇌하수체 후엽 요렇게 되는 거예요. 예, 요거 내가 만들어낸 거예요. 그 다음에 요렇게 와갖고 요쪽에 먼머리 바닥 요렇게 붙는 거예요. 그 다음은 이렇게 이제 늘어와야 돼요. 그림의 용도에 따라서 이 폭은 항상 가용 있게 해도 돼요. 이걸 이쪽을 낭낭하게 크게 살려줘야 돼요. 요까지 안 차주는 거예요. 그림의 용도에 따라서 이 폭하고 이 다 달라지는 거예요. 예. 오케이? 예. 그래서 이 그림 하나가 brain, 심화 brain 전체 공부의 50%를 장악해요, 저는. 예. 그 다음에 이 폭도 그림의 용도에 따라 다 달라요. 지금 그리는 건 뭐냐면, 소위 말해서 고통, 통증. 오늘 통증에 대해서 다시 하겠습니다. 예. 가장 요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중뇌 수도가 아닌 이 부분이 완전히 끝나요. 요렇게 딱 그리면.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은 이렇게 나가줘야 돼요. 이렇게 나가갖고 요거도 좀 뭐 오늘 큼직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쯤, 요거는 자유도가 많아요. 요까지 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 그림은 90% 끝난 거예요. 요게 다 끝난 거예요. 이게 기본 패턴이에요. 예, 됐죠? 그 다음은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 간단해요. 지금부터 이제 일사천리로 나가면 돼요. 대략 그냥 이렇게 나가면 돼요. 이제는 이제 그냥 나가면 돼요. 그 다음에 자, 요게 이렇게 해서 corpus callosum입니다. Corpus callosum body, 요걸 body라 그래요. 자, 이쪽에 오면 corpus callosum, 이쪽에 오면 splenium입니다. 이게 완전히 이렇게 그려야 이게 실제 의미를 하는 거예요. 이거하고 이거는 완전히 다른 조직이에요. 옛날에는 이거 구분 없이 같이 그랬잖아요. 완전히 다른 부위, 해부학적으로도. 그래서 이거는 이쪽 와갖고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 splenium, 요쪽에 뭐라냐면 이걸 splenium이라 그러고 이걸 genu라 그랬다 그랬잖아요. 요쪽이 genu입니다. 요쪽이 genu고. 자, 요쪽은 이렇게 그리면 이게 상당히 올려줘야 된다는 맞다는 게 뭐냐면 요거 있는 게 송과체거든요. 송과체에 posterior commissure가 있고 이쪽에 anterior commissure가 있잖아요. 복잡해서 안 그린 거예요. 여기 사실 이게 있어요. 요게 요렇게 됐고 요 송과체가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도 여도 좀 복잡한 게 있습니다. 다 조금 생략하고 요렇게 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잘 아는 상구, 그 다음에 하구, 그 다음에 이쯤 와서 요거 처리를 요것도 깔끔하게 요렇게 해주셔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요 부분도 엄청 중요합니다. 어렵습니다. 이 부분이. 이 부분이 그 뇌척수액이 흐르는 여기에 물 탱크가 있어요. 수조라 그래요. 있어요. 그 brain 전체 공부할 때 중요해요. 자, 요렇게 그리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뇌 피질을 덮으면 돼요. 이거는 이제 그냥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덮어주면 돼요. 요거만 다 하시면 통증이 왜 아까 이쪽이 그렇게 중요한가를 내가 세부적으로 다시 설명하는 거야. 됐죠? 네, 됐죠? 네, 이렇게 한번 그려보세요. 아, 네, 됐어요. 이겁니다. 여기에 뭐 척두엽을 이렇게 해줘도 되는데 뭐 안 해도 돼요. 자, 이거 요게 플랫폼입니다. 아, 자, 그러면 우리가 통증을 느끼는 이걸 처리하는 brain 영역이 어디 어디에 있는가? 이제 안배를 해볼게요. 통증을 느끼는 영역, 통증을 처리하는 거. 결국은 아까 우리가 했죠. 이 통증을, pain을 회피하거나 제거하거나 어떤 수용하거나 이거에 따라서 우리 정신작용이 이걸 바탕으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있다고 생각하시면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통증이요. 궁극적으로 아픈 거예요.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대략 붓다라는 사람이 출현해갖고 이 아프다는 걸 진리의 차원까지로 바꿔놔서 종교를 만들었잖아요. 불교는 고통의 종교예요. 그 고통을 인류가 왜 이렇게 고통을 느끼는가를 그걸 밝혀낸 종교가 불교예요. 궁극적 실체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아프다는 거예요. 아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럼 반드시 이거 뿌리 뽑아야 돼요. 아프다는 게 어떤 식으로 우리 brain이 처리하는가 내가 영역을 그려줄게요. 아프다는 걸. 자, 중요한 영역. 자, 빨리 합니다. 자, 그 정도 뜸을 들였으니까네. 자, 이거 엄청 중요한 영역이죠. 이렇게 딱 그리면 얼마나 좋아요. 이게 어디죠? 자, periaqueductal gray. 예. 예, PAG죠. 그 유명한 PAG요. 요거 있습니다. 옛날에 요까지 그랬는데 그건 조금 에러가 있어요. 요거 해야 돼요. 요겁니다. 탁 요 위치입니다. PAG입니다. 그리고 요거 두 개 영역을 뭐라 그러죠? 뇌과학에서. 요거 두 개 있는 요 밴드를 특별히 부르는 게, 예? 요 밴드를. 예, 요걸 midbrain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midbrain의 이 등 쪽 부위가 상구, 하구고, 요쪽에 있는 걸, 요 가운데에 있는 조직을 부르는 이름이 뭐죠? 혹시 아는 사람? 요걸 다르게 또 부르는 이름이 있어요. 다 이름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tectum. 그러면 요 안에 있는 거는 tegmentum이에요. 그럼 tectum, tegmentum 도대체 뭘까? 그거는 세포들이에요. Tectum, tegmentum은, 자, 그러면 이건 또, 왜 요거 있는 것만 자꾸 세포 이야기, 요거 세포 없느냐? 자, 잘 들으세요. 일로는 이쪽은 하이웨이입니다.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에 요거에 그 휴게소, 고속도로 휴게소가 몇 군데 있어요. 요거에. 거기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세포예요. 그 다음 여기 압도적으로 많은 거는 고속도로예요. 이어서 자 보세요. 이게 고속도로입니다. 이게. 이렇게, 자, 이 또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패턴, 이 그림 하나만 있으면 brain 이야기의 90%를 다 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 하나로. 아시겠어요? 네, 다른 거 잡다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그림을 얼마나 잘 그린가에 따라서 brain 공부에 완전히 성패가 좌우됩니다. 이게 하이웨이인데 이쪽으로 가면 하이웨이가 많고 이쪽은 운동으로 내려가는 데고 이쪽은 등 쪽은 감각이 올라가는 데요. 그래서 하나는 서울로, 이게 서울입니다. 상행 감각, 하행 운동, 여기 기본입니다. 그럼 이 두 개 고속도로 빼고는 요거에 사람들이 없느냐, 도시가 없느냐, 있어요. 있는데 어디에 있느냐 하면 요거 있어요. 요거 몇 군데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왕창 있어요. 이건 도시가 아니고 뭐 유럽 사회로 보면 자유도시요. 이 봉건 제국이 자유도시처럼 여기는 못 말래요. 여기는 전부 다 사람들 덩어리요. 이제 아셨나요?
그러니까 야들이 뭘 하느냐 하면, 야들은 비유하자면 국경에 있는 봉수대에 있는 그 수자리에 서는 수병들이요. 그 병졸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병졸들은 한두 명이 아니라 한 10,000명 정도 있어요. 10,000명도 돼요. 이 병졸들은 왜 여기 있을까요? 이쪽은 도로인데 대부분 기본이. 그 다음에 요거에 또 병졸들이 있어요. 요거에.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있는 병졸들이 한 60% 죽어나가면 파킨슨병이 걸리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으로 한 70%는 도로예요, 도로. 이 도로 중에 여기는 순수하게 사람들이 모여있는 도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럼 여기서 뭘 하느냐? 자, 그러면 야들이 딴 데 안 있고 왜, 이게 뭐죠, 이게? 이게 나일강입니다, 나일강. 여기 에집트입니다. 그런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 맞네. 자, 고대, 우리 4대 세계 문명이 어디서 생겨요? 강가에 생기잖아요. 이게 강입니다, 강. 그대로 바꿔놓으면 돼요. 강이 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을 거 있지, 고기가 있지, 낚시하지. 됐나요? 그 요 강가에 사는 사람들이요. 강가에 사람이 살지. 됐죠? 그거 정한 비유입니다. 그래서 강 주위에 있어요. 그래서 중내, 수도관, 회색질. 회색질은 세포 덩어리잖아요. 그 야들이 뭘 하는가 묻는 데서부터, 예, 고통이라는 게 뭔가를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자, 됐어요. 첫 번째 야요. 두 번째는 누구냐 하면, 야가 문제가 생기면, 자, 야는, 자, 빨리 설명드릴게요. 야는 여 밑에가, 여가 서울이요. 여가 정부 종합청사가 있는 데고, 여 밑에가 지방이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됐어요? 야는 가운데서 지방에서 올라오는 모든 문제들, 우리 팔다리, 피부, 뭐 온갖 아프고 뭐 야단 나고 뭐 하는 것들 전부 다 올라와요. 야가 딱 들어요. 듣고 야가 누구한테, 야의 바로 상가는 누구냐 하면 아미그달라요. 됐나요? 아미그달라 대충 알죠? 바로 야하고 아미그달라가 통증에서는 이제 아주 중추예요. 그래서 아미그달라는 어디에 있느냐 하면 여기서 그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걸 내가 요쯤 있다고 그냥 위치만 정해줄게요. 자, 빨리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기가 아미그달라요. 여기가 4대 천왕을 먼저 알아야 돼요. 이쪽에. 이쪽에서 통증, 고통, 공포, 우리 감정 얼마나 중요해요. 이 감정으로 가는 이겁니다. 오늘 강의 다 끝나면 이때 이제 감정이 손에 잡힐 겁니다. 요거에 야가 바로 우리를 두려움에 떨고 있고 하는 모든 그거예요. 이게 아미그달라요. 요 적었어요. 명상 어쩌고저쩌고 하는 모두 다 이어간 게 있어요. 실제 아미그달라를 보면 느낌이 달라져요, 여러분들. 네, 아미그달라 이쯤 있어요. 자, 두 번째 등장했어요. 세 번째, 우리 통증, 고통, 그 다음에 뭐 진리까지 모든 인간 정신작용은 그 에센스가 통증에 시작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통증에 빠져서는 안 되는 세 번째 주인공이 있습니다. 요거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애미하고 새끼를 분리했을 때 애처롭게 우는 그 목소리. 바로 ACC입니다. 다 알죠? ACC가 세 번째 중요합니다. 같은 동급입니다. 야들 지금 세 개. 자, 네 번째가 어딨냐? 네 번째가 어딨냐? 우리 통증에 대한 네 번째가. 예. 네 번째가 어딨냐 하면, 예, 그게 바로 insula예요. 예, 명상하는 사람들 핫 이슈입니다. 이거. 이 전체 하나하나가 다 그런 데입니다. Insula입니다. Insula입니다. Insula. 엄청 중요합니다. 이건 뭐 최근 연구도 많이 됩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내부 장기에서 올라오는 모든 이쪽에 감각들이 먼저 이쪽에 지도를 그립니다. 우리 속을 다 지도를 갖고 있는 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전엽, 후엽도 있고, 좀은 brain 같은 겁니다. 예. 특히 고통에, 그 다음 중독. 여기 insula는 한 10년 전에도 아주 중요한 연구 결과 나왔죠. 그 담배를, insula가 문제가 생긴 사람이 담배를 계속 피웠던 사람인데 insula 문제가 딱 생겨나서 그 다음부터 금단 현상 없이 담배를 안 피운다는 거야. 너무 놀랍잖아요. 담배 못 끊는 사람 이거 좀 건드리면 됩니다. <laughs> 아무 부작용 없이 담배 끊어진다는 거예요. 한두 명이 아니고 통계 나왔어요. 그만큼, 자, 담배 피운 사람이 한 20, 30년 피웠던 사람 담배 끊는 거 엄청 어렵잖아요. 그 후유증이 한 1, 2 이상 가는데도 요게 문제가 되면 그 다음 날부터 금단 현상이 없다는 거예요. 담배 안 피워도 뭐 괜찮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좀 insula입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부위가 어디냐 하면, 일단 요건 조금 생각하기 어려울 겁니다. 이게 사실은 통증은 몸, 피부, 근육 이쪽으로 하는 중에는 체감각입니다. 체감각, somatic 체감각, S2라 적습니다. 뭐 혹은 SA라 적어도 돼요. 요거는 somatic association 영역입니다. 지금 요 위치는 아닙니다. 다 알죠? 대충 알죠? 그럼 요거 내가 그림 다 그리기 위해서 이쪽으로 옮겨 놓은 겁니다. 자, 네 번째가 뭐냐면, 이거 이제 거의 다 등장했어요. 야들이 메인이에요. 야들이. 딱 더 나가지 말고 야들이 메인. 그 다음 이걸 더 공부를 해보면 사실은 이쯤 올라가면 굉장히 위에 있는 통증들이요. 이쯤은 통증이라기보다 뭐냐면 고통이라 그래요. 네. 통증은 느끼는데 고통은 안 느낄 수 있어요. <laughs> 이거 brain 공부 처음 해보면 깜짝 놀라요. 통증은 느끼는데 고통을 안 느낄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간웅장이 독화살 맞았는데 화탄가 빼잖아요. 빼면서 뭐 좀 과장된지 뭐 바둑 두고 있잖아요. 바둑 두는데 마취도 안 하고 독화살 빼잖아요. 통증은 엄청나게 있겠죠. 그러나 간웅장쯤 되는 사람은 머리에서 위에서 이걸 꽉 누르는 거예요. 그 누르는 힘이 안 드러나요. 예, 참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쪽, 이거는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요 어떤 부위는 실제로 지극한 통증을 느끼는 데가 있어요. 우리 brain에서. 그런 통증이요. 고통이 아니고. 그거의 마지막이, 자, 이건 완전 통증입니다. 이쯤 오면 고통이고, 결론 말씀, 이쯤 오면 고뇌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이쯤 오면, 자, 이쯤 오면 통증이 감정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감정 영역입니다. 그럼 감정의 핵심은 우리가 modulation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동일하게 뭐, 수술을 받거나 이렇게 두드려 맞거나 아파도 사람마다 감내하는 이 범위가 굉장히 달라요. 다른 거는 통증 그 자체는 비슷한데 어디 차이 나냐면 여부의 단계에서 차이 난다는 거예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다시 통증, pain이고 이쪽은 고통이고 이쪽은 고뇌예요. 고뇌쯤 올라가면 이건 완전히 우주론 쪽으로 모든 걸 통섭할 수 있는 하나의 진리 차원까지 올라갑니다. 예. 그게 여기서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자, 됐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마지막 리얼한 통증의 마지막이 어딨냐 하면 바로 요 있는 겁니다. 혹시 아는 사람? 요게 시상입니다. 시상. 시상을 공부해보면 우리 인간이 느끼는 통증 중에 가장 지독한 통증이 시상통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후기 올린 사람 좀 찾아보세요. 시상통은 말 그대로 참을 수 없는 통증입니다. 예, 그냥 통증입니다. 예, 그건 고통이 아니고 순수한 통증이에요. 고통하고 통증을 구분해야 돼요. 예. 그게 시상이 있습니다. 그 시상이 이제 엄청 중요하죠. 그렇죠? 이렇게 있어요. 이게 시상입니다. TH thalamus. 거의 메인 등장인물이 다 등장했어요. 요거만 딱 따라오시면 돼요. 됐어요? 예, thalamus고. 자, 됐어요. 자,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몸뚱아리 밑에, 예, 또 brain을 공부할 때는 항상 어떻게 하냐면 요 헤드하고 요 밑에 body라 그래요. 이걸 항상 분리하셔야 돼요. Brain에서. 왜냐하면 이 두개골, 소위 말해서 이 머리가 출현하는 거는 물고기 어류 이후부터입니다. 그래서 이 머리가 없는 동물도 있어요. 동물이죠. 창고기. 창고기는 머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창고기는 창고기라 하지만 고기 어류가 아닙니다. 어류가 아니고, 그거는 척삭동물입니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 선조는 머리가 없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목은 언제 출현했다 그랬어요? 양서류로 바뀔 때. 물고기는 목이 없습니다. 목이란 부위가 없어요. 해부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자, 그립니다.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무슨 이야기냐면, 요 밑에서 오면 spinal cord죠. 척추에서 올라오는, body에서 올라오는 모든 정보가 일단 PAG 쪽으로 갑니다. PAG 전에 요건 조금 어려운 부위인데 나중을 위해서 조금 익혀두세요. 쪼매는 신경핵이요. 그런데 이게 우리 인체의 항상성이나 이 통증 쪽으로 갈 때 굉장히 중요한 핵이 하나 있습니다. Parabrachial nucleus라는 핵이 있어요. 부완핵입니다. 부완이란 말이 뭐냐면 우리나라 말로 뭐 격팔핵 뭐 이래 부르는데 brachial이라는 해부구조가 나와요. 뭐냐면 특히 하구완, 하구 쪽에서 medial geniculate body에서 이렇게 나갈 때 그 신경 섬유 다발이 이렇게 팔처럼 보여요. 바깥에서 보면 뒤에 보입니다. 그 밑에, 그 곁에 para, brachial, brachial 팔이란 말이잖아요. 그 옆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parabrachial이라 그래요. Parabrachial 핵인데 요게 PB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핵이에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spinal cord가 있죠. 이제 이쪽에 spinal cord. 척수를 해봐, 우리 spinal cord랍니다. 영어 다 했어요. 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 밑에서 올라오는 모든 그 감각, spinal cord. Spinal cord에 도대체 뭐가 들어가느냐. 이 통증뿐만 아니라 이 brain 과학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가 그 척수가 뭘 하느냐 물으면 되게 좀 황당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척수가 도대체 뭘 하지? 예, 그러면 척수는 감각하고 운동 성분이 있고 척수, 여섯부터까지 척수에서 올라가는 감각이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온도, 그 다음에 통증, 그 다음에 촉각, 요 세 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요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런 세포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갖고 야들이 어떻게 보이느냐 하면 여기에 수백 개, 수천 개가 몰려 있어요. 예, 됐죠? 이걸 뭐라 그러냐면 이쪽을 등 쪽이라 그러거든요. 이쪽이 배 쪽이고, 그래서 등 쪽, dorsal root ganglion, 예, DRG라 그래요. 이건 꼭 내가 빨간 거 처음 듣겠습니다. 웬만하면 빨간 거 안 적는데, 이 개념 헷갈리지 말라는 거예요. 척수에 올라가는 게 뭐냐? 우리 척추뼈가, 척추신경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예? 조금만 잘못해도 걷지도 못하고 뭐, 예? 완전 반신불수가 되는 게 그래 보는데, 그럼 도대체 척수 이게 뭘 하는 건데, 척추신경이. 그거에 척추신경이 하는 일이 크게 올라가는 게 한 5가지밖에 안 돼, 일이. 근데 그 감각은 거의 다 dorsal root ganglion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요 세포가 sensory neuron입니다. 감각세포입니다. 적었어요? 요 세포가 sensory neuron이요.
자, 그러면 spinal 오죠. 그러면 spinal에서 <clears throat> 자, 이제 조금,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빨리 그려줄게요. 그래서 이제 다 왔어요. 뭐냐면 thalamus에서 어디로 가느냐 하면 thalamus에서 일로 가요. 자, 먼저 맨 처음 이제 thalamus까지 왔잖아요. Thalamus까지 오면 이 시그널이 먼저 올라가는 데가 일로 가요, 일로. 이 영역이 바로 뭐냐면 primary somatic이요. 자, 이 영역도 세 개로 나눠요. 3, 1, 2 영역이고 이걸 통칭으로 뭐라 그러냐면 somatic primary라 그래요. 예. 그래서 우리가 촉각이나 일부 통증, 고유감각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중에 3가 proprioceptive요. 고유감각이요. 예. 요 뭐 연합 속에 뭐 그 정도까지 들어갔고, 이거 다 관계되어 있어요. 1번. 자, 그 다음 이렇게 가면, 이쪽에서 어디로 가느냐 하면, 이제 통증입니다. 이제 통증이 어떻게 되는가 따라오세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내려와요. 2로 내려와요. 2로 내려오고, 2에서 다시 thalamus로 와요. 예. 그 다음에 이 루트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1로 보내요. Insula로 보내요. Insula에서 ACC로 가요, 또. 오케이? 예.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또 어디로 가느냐 하면 여기에 엄청 큰 영역이 있어요. 예, 이쪽에 있는 게 PPC래요. Posterior Parietal Cortex로 가요. 됐죠? 아, 좀 빨리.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 하면 이쪽이, 자, 이쪽에 또 한 영역이 있어요. PCC요. 이건 PPC고, 이게 바로 posterior cingulate gyrus로 가요. 됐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 야들 둘이가 또 엄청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예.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 하면, 자, 여기에 대장이 들어서는 거예요. 이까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브로드만 했는 이게 medial prefront 바로 그거예요. 예, 그게 왜 그렇게, 이걸 이제 통칭으로 해서 그냥, prefrontal cortex라고 하는데 이게 어디까지 가는가 내가 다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여기서 야가 일로 엄청 통보를 해줘요. 예, 이렇게 와요. 오고, 그 다음에 amygdala 하고, 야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여기 모든 정보가, 여우에 있는 모든 정보가 일로 다 모여요. 일로 모이는 걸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일로 들어오는 이 네 가지 정보를 이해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periaqueduct gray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걸 느낄 거예요. 이게 spinal cord의 맨 밑에 첫 번째 들어온 데가 spinal cord.
Spinal cord. 두 번째가 parabrachial, 세 번째가 amygdala, 네 번째가 prefrontal cortex. 네, 거대한 저수지요. 이 아들이. 이게 전부 다 연결 다 해야 되는데 복잡하니까 옛날에 강의하는 거 다 연결했습니다. 복잡해서 못 보겠어. 그 다 선을 꺼버리고 내가 이렇게 적으면 되잖아. 됐죠? 어디서 오는 거 알겠죠? 여기서 다 모이는 거예요. 예. 이제 보시면 지금은 위로 올라온 감각 이제 통증이 올라갔고 이쯤 되면 고통이 되고 위에 올라가서 옛날 기억까지 다 연결됩니다. 근데 여기서 출력 부위는 지금 연결이 안 됐어요. 출력은 어떤 식으로 행동 출력으로 나가느냐 하면 그 출력을 링크해 주는 데가 바로 basal ganglia인데 그 중에서 caudate가 많이 관여됩니다. 이거는 대뇌 기저핵 caudate, 굉장히 큰 핵입니다. 이건 또 세부적으로 봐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 뭐 BG, basal ganglia, 우리나라 말로 대뇌 기저핵, 이 속에는 striatum 구조가 있고 lentiform nucleus, 그 다음에 globus pallidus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중에 특히 전전두엽하고 많이 연결된 게 caudate입니다. Caudate. 자, caudate하고 어떻게 되냐 하면 이어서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thalamus를 갑니다. 네. 됐죠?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요 부위를 부르는 이름이 hypothalamus예요. 요게 thalamus 요 위에 있어요. 그 hypothalamus. 요겁니다. 바로 요거. 요것도 hypothalamus 구조입니다. mammillary body도. 요것도 다 전부 다 hypothalamus입니다. HYP. Hypothalamus에서 amygdala로 이렇게 올려보냅니다. 그 다음에 통증의 정보는 이어서 이렇게 갑니다. 네. 이렇게 가고, 그러면 가장 강하게 이거 이어서 억제를 해주는 겁니다. 이건 통증이라기보다는 이어서 고민거리, 스트레스. 이거, 적었어요. 요 브레이크를 잘 밟아주는 걸 명상이라 그래요. 네, 명상은 제가 봤을 때 요 맥락입니다. 네, 주로 prefrontal하고 야하고 사이 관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큰 거 빠졌는데, 얘가 바로 뭐냐 하면 premotor, 아니, supplemental motor area가 붙어 있어요. Supplemental motor area, 보완운동 영역이라고 번역하죠. 이렇게 돼 있고, 특히 중요한 거는 이 supplemental motor하고 야가 양방향으로 엄청 연결돼 있어요.
시간 없으니까. 이걸 뭐라 하냐면 superior longitudinal fasciculus라고 그래요. 이렇게 또 연결돼 있어요. 예. 그리고 SMA에서 이거 두 쪽은 또 연결이 돼 있어요. 요 레벨이 통증이고, 요 레벨이 고통이고, 요 레벨이 고뇌고, 스트레스. 이 전부 다를 부르는 통칭은 스트레스예요. 뭐 바늘에 찔리거나 그냥 뭐 싫은 소리 듣거나 전부 다 스트레스예요. 결국은 우리 호모사피엔스 전체가 스트레스 처리를 잘한 거예요. 스트레스 처리를 잘했다는 그 총체적 결론이 뭐냐 하면 우리는 사회를 구성하고 산다는 거예요.